에듀테크가 최근 화두인데요. 에듀테크는 교육과 기술의 합성어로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차세대 교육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이 인프라 역할을 하는데, 유연하게 이용 가능한 서버, 저장 공간, AI, 그리고 각종 애플리케이션까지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구체적인 예로는 우선 원격 교육이 있습니다. 초중고 온라인 개학 사례를 떠올리면 쉬운데요. 온라인 개학은 많은 인원이 동시에 원활하게 접속할 수 있고 개인정보와 교육 콘텐츠 모두 안전하게 보호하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서비스와 인프라 운영 노하우를 적용해 동시 접속 규모를 4만 명에서 300만 명까지 확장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전국 온라인 통합교육 시스템 e학습터를 개학 시점에 맞춰 빠르고 안전하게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워낙 많은 학생들이 동시에 접속하는 환경이라 언제 생길지 모르는 돌발 변수에 저희도 긴장했었는데요. 전담 TF팀을 만들어 3교대로 24시간 대비한 덕분에 큰 문제 없이 학생들의 원활한 수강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 온라인 학습과 분석에 필요한 서비스를 개발하는 에듀테크 기업과 협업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LMS라 불리는 학습정보 시스템 개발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대학생의 원활한 수업과 수강 관리를 지원하고 있고요. 가천대, 인천대, 전남대 등 40여 개의 대학교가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인프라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AI 기술 도입 사례도 있는데요. 모두가 잘 아실 에듀테크 기업 웅진싱크빅 북클럽 프렌즈의 네이버 AI 플랫폼 클로바의 챗봇, 음성인식, 음성합성 기술을 적용해서 아이들이 직접 대화하며 배우는 자기주도 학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체 상품도 있습니다. 방송 플랫폼 라이브스테이션이 그 대표적인 예인데요. 실시간 강의 솔루션 제공기업 갤럭시소프트에서는 라이브스테이션을 활용해 누구나 쉽게 끊김없는 환경에서 학생들과 실시간 소통하는 라이브 스트리밍 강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석하여 들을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온오프라인에서 운영 중입니다. 그린루키라는 지원 프로그램도 운영 중인데요. 제휴교육기관의 학생과 교직원분들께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서비스를 부담 없이 직접 사용할 수 있도록 할인 크레딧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 자격증 응시료 지원 혜택과 클라우드 교육 수강 기회 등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례를 만들면서 자신감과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이 편리한 환경에서 교육받고 다양한 기술을 교육에 적용하여 대한민국 교육산업이 발전할 수 있도록 클라우드 인프라와 기술 지원에 노력할 예정입니다. IT 플랫폼 운영과 관련된 고민이나 문의사항은 언제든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을 찾아주세요.